안녕하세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올 뉴 G80 차량으로 준비했는데 여러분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많은 대형 차량이죠. 그리고 오늘 준비한 G80 차량은요, 가성비적으로도 굉장히 뛰어난 가성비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연식 또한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옵션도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그리고 주행거리가 좋기 때문에 신차 보증기간 또한 보유한 올 뉴 G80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2.5 모델이 아닌 3.5 모델을 준비했어요. 이 3.5 모델 2.5보다 신차가가 한 600만 원 정도 비싸죠. 그만큼 좋은 엔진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 V6 엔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V6 엔진에 380마력이라는 내구성도 굉장히 좋고요. 엔진 성능도 굉장히 좋은 V6의 3.5 터보 엔진을 가지고 있는 3.5 모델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추가되어 있는 옵션도 정말 많은 옵션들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추가되어 있는 옵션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일단 4륜 구동 추가가 되어 있고요. 거기에 오늘 준비한 올 뉴 G80 차량은요, 19인치 휠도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 전자 서스펜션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지역 노면이나 그 주행 상황에 따라서 이 서스를 자동으로 제어해주는 전자 서스펜션 옵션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G80에는 꼭 필요한 옵션이죠. 이 Popular 패키지가 추가되어 있는데 이 Popular 패키지 안에는요, HUD, head-up display라든가 하이테크 패키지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12.3인치 클러스터 전방 주시 경고, 그리고 지능형 헤드램프까지 들어가 있는 하이테크 패키지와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1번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는데 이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1번에는요, 증강현실 내비라든가 그리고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죠. 차를 앞으로 뒤로 원격으로 조정을 할 수 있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around view 옵션과 후측방 모니터, 그리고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같은 이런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하고요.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관련 옵션이 들어가 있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1번이 이 Popular 패키지 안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2열 컴포트 패키지도 이 Popular 패키지 안에 들어가 있죠. 그래서 뒤쪽에 독립적인 공조 스위치라던가 그리고 뒤쪽 armrest 부분에 뭐 열선 시트라던가 이런 부분들까지 들어가 있는 2열 컴포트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는 G80에는 꼭 필요한 옵션인 Popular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거기에 더해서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2번이 추가가 되어 있어요. 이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2번은요, smart cruise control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고요. 그리고 안전에 관련돼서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죠.
뭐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이라던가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이 들어가는데 차선 변경까지 가능한 보조 기능이 들어가요. 그리고 이 smart cruise control이요, 운전자 스타일 연동 그리고 내비게이션 연동한 그런 smart cruise control이 적용이 되어 있는, 안전에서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고요. smart cruise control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2번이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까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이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퀀텀 로직 사운드와 그리고 noise cancel 자동 제어라는 이런 음질 또한 좋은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고, 거기에 대해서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옵션 또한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올 뉴 G80 3.5 터보 4륜구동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연식도 정말 좋습니다. 2022년 2월에 등록했어요. 그리고 주행거리가 이제야 66,000km 정도 주행한 신차 보증 또한 넉넉히 남은 차량인데, 올 뉴 G80 차량은요, 5년에 10만 킬로까지죠. 엔진 미션 포함해서요, 소모품을 제외한 모든 부품, 그러니까 일반 부품까지 거의 신차와 동일한 신차 보증을 해주는데, 오늘 준비한 차량 2022년 2월에 등록했고요. 주행거리 66,000km 정도 주행했기 때문에 신차 보증기간 또한 아주 넉넉히 남은 차량으로 준비했고, 외관 색상 태즈먼 블루입니다. 올 뉴 G80의 대표 색상인 태즈먼 블루 색상인데 정말 고급스러워요. TV에서 광고 보셨겠지만 광고에도 가장 먼저 등장하는 색깔이 이 태즈먼 블루 색상인 만큼 올 뉴 G80에는 대표 색상인 태즈먼 블루 색상으로 준비했고요. 그리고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그리고 먼저 차주분께서 비용 처리를 하셨기 때문에 용도 이력은 있는 올 뉴 G80 3.5 터보 4륜구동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 공개하고 있고요. 등록증, 원본 공개하고 있습니다. 절대 허위 매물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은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현우 대표와 경원모터스 이름 걸고 약속드리니까 믿고 영상까지 봐주시고요. 또 영상까지 시청해 주시면 오늘 준비한 올 뉴 G80 3.5 터보 4륜 구동에 대한 정보 얻어가시고요. 후반부에 금액 공개되는데 경원모터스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를 가지고 있는 금액도 후반부에 공개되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올 뉴 G80 차량 외관, 실내, 사고 유무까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2월에 등록한 올 뉴 G80 차량 이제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외관 상태는 저희가 대형 차량에 맞게 유리막 시공까지 완료해놨습니다. 때문에 깔끔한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영상에서도 느끼시겠지만 정말 깔끔하죠. 유리알처럼 광이 나고 있는 외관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운전석 헤드램프 부분인데 이 차량은요 popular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죠. 그다음에 지능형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블랙에 G 매트릭스 패턴의 그릴이 자리하고 있고, 그 위쪽으로는 이제 메탈에 G 매트릭스 패턴의 crest 그릴이 자리하고 있는데 굉장히 깔끔하고 웅장한 전면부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방패 모양의 레드 센서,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around view의 전방 카메라가 보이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조수석 헤드램프 부분인데 조수석도 깔끔하죠. 습기나 기스 없이 깔끔한 헤드램프와 범퍼 라인 쪽인데 범퍼 라인 쪽도 굉장히 깔끔한 범퍼 라인을 보이고 있고요. 본닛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닛 부분인데 역시 깔끔하죠. 깔끔한 본닛 부분을 보여주고 있고, 살짝 이쪽에 스톤 칩이 영상에서 잘 잡힐지 모르겠네요. 살짝 앞쪽으로 스톤 칩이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한 본닛 부분과 전면부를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운전석 휀다 역시 깔끔하죠. 그리고 앞문, 뒷문, 뒤쪽 휀다 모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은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래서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이 캐릭터 라인 보시면 단차 전혀 안 보이고 있고요. 깔끔한 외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운전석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 휠 부분인데 휠 기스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죠. 깔끔한 휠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 타이어는 한 60 정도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뒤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뒤쪽에 휠 부분이에요. 휠은 역시 기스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깔끔한 휠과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한 70 정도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올 뉴 G80 차량의 후면부 모습이에요. 후면에서 봐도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죠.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뒤쪽 트렁크 라인, 이 캐릭터 라인도 보시면 단차 없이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요. 아래쪽 범퍼 라인인데 제가 다 비칠 정도의 굉장히 깔끔한 범퍼 라인과 그 위쪽으로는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대형 rear 램프, full LED로 되어 있는 대형 리어 램프가 보이고 있는 고급스러운 뒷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제네시스라는 레터링 또한 고급스러움 한층 더해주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 이제 후방 카메라하고 전동 트렁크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전동 트렁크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부드럽게 열리는 전동 트렁크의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의 버튼이 자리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올 뉴 G80 차량의 트렁크 공간이에요. 역시 대형 차량에 맞게 굉장히 넓고 깔끔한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이제 트렁크 아래쪽에 스페어 타이어 있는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트렁크 아래쪽에 스페어 타이어 있는 공간인데 이 차량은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사고운이나 침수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깔끔한 스페어 타이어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올 뉴 G80 차량 트렁크 공간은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트렁크 닫고 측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올 뉴 G80 차량의 뒤쪽 측면 모습입니다. 뒤쪽 측면에서 봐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뒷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AWD, 이 차량은 4륜 구동이 추가가 되어 있는 4륜 구동의 올 뉴 G80 차량이고요. 뒤쪽 휀다 역시 깔끔합니다. 그리고 뒷문, 앞문, 앞쪽 휀다 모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 조수석에 비춰드려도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단차도 전혀 없고요. 깔끔한 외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조수석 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휠 부분인데 휠은 역시 깔끔한 휠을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올 뉴 G80 차량 외관은 다 살펴봤습니다. 외관 상태는요, 역시 22년 2월에 등록한 차량답게, 그리고 주행거리가 이제 6만 킬로 주행한 차량답게요, 깔끔한 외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그리고 19인치 휠이 추가가 되어 있고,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이 차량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스포티하고 고급스러운 외형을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하고요, 실내 브라운 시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올 뉴 G80 차량의 운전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이 차량 블랙 high glossy wood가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 그 앞쪽으로는 메모리 시트, 그리고 윈도우 스위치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이 차량 렉시콘 사운드가 추가가 되어 있죠. 때문에 고급스러운 렉시콘 사운드의 크롬의 스피커가 자리하고 있고, 브라운의 트림 마감, 깔끔한 도어 트림 보이고 있는 G80 차량이고요. 운전석 실내 모습인데 정말 깔끔하고 고급스럽죠. 이 브라운의 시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내에 딱 문 열 때 느껴지는 느낌이 고급스럽고, 그리고 이 블랙 high glossy wood로 실내가 되어 있기 때문에 깔끔한 그리고 고급스러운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핸들 부분인데 핸들 부분도 가죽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그립감이 굉장히 좋은 고급스러운 가죽 핸들과, 그리고 가운데 쪽으로는 또 브라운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핸들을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크롬으로 되어 있는 오토 스탑 버튼과 그리고 아래 전동 트렁크, 그리고 오토 파킹 버튼이 자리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다시 한번 봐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ambient와 블랙 high glossy와 그리고 브라운의 마감을 가지고 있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실내를 가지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하고요, 실내 컨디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올 뉴 G80 차량 실내 들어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는 66,142km 주행했네요. 올 뉴 G80 차량은 5년에 10만 km까지죠. 엔진 미션 포함해서요, 소모품을 제외한 모든 부품에 대해서 거의 신차와 동일한 신차 보증을 해주는데, 오늘 준비한 차량 2022년 2월입니다. 주행거리 6만 km대이기 때문에 넉넉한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12.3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이게 하이테크 패키지 안에 들어가 있는 옵션인데 주행 모드에 따라서 색깔이 변해요. 이렇게 주행 모드에 따라서 색깔이 변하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12.3인치 클러스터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 앞쪽으로 점 두 개가 보이고 있죠. 이게 전방 주시 경고라는 기능인데 그런 안전과도 관련된 기능이 추가가 되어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그리고 깜빡이를 켜게 되면 이 사각지대를 눈으로 이렇게 직접 확인을 하면서 차선 변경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아래쪽 이제 운전석 핸들 좌측으로 보시면 음성인식 모드, 볼륨, 핸즈프리 기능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우측으로 이제 smart cruise control이죠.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는데 운전 보조 조향 장치하고요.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버튼, 그리고 앞차와의 간격을 조절하시는 버튼, 그리고 속도 조절하시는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이죠. 정말 안전하고 편리하고 이 차량 거기에 더해서 driving assistant 패키지 2번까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차선 변경까지 알아서 변경을 해주고 전방 충돌 방지 보조라던가 차선 변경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안전하고 정말 편리한 smart cruise control driving assistant 2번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반자율주행이 들어가 있는 G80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 HUD, head-up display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방 주시만 하면서요, 운전만 하시면 되는 안전하고 편리한 HUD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앞쪽으로 보시면 품질 보증서가 보이고 있죠. 저희가 차량 한 대 한 대 이렇게 품질 보증이 가능한 유리막 시공까지 완료하고요. 그리고 출고할 때 또 엔진 오일도 합성유로 교환해서 출고해 드리니까 경원모터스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G80 차량에는요, 14.5인치 대형 와이드 모니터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제가 촬영을 가까이서 하면 다 잡히지 않을 정도의 굉장히 큰 와이드 모니터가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풀 터치식이에요. 그리고 터치감이 부드럽고 정말 좋습니다. 그런 풀 터치식의 14.5인치 와이드 모니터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 이 내비 또한 고급 6세 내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GPS 연결을 해서요, 소프트웨어나 내비도 자동으로 업데이트하는, 내비 업데이트 걱정할 필요가 없는 고급 6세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내비가 또 이 증강현실 내비가 들어가죠. 앞쪽과 똑같은 화면이 내비로 나오는 증강현실 내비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그리고 후진기어 넣게 되면 화질 굉장히 좋죠. 화질이 굉장히 좋은 around view 옵션하고, 그리고 360도로 확인을 할 수 있는 360도 around view 옵션 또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제 설정 들어가 보시면 차량 이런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들을 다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driving assistant 패키지 2번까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과도 관련된 모든 옵션이 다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뭐 전방 안전, 속도 제한, 운전자 주시 경고, 차로 안전, smart cruise control부터 시작해서 주차 안전, 그리고 후측방 안전까지 이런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이 모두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주행 편의 들어가 보시면 이 차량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이 들어가죠. 그렇기 때문에 속도도 알아서 조절해 주고요. 그리고 고속도로 차로 변경 보조, 깜빡이 켜게 되면 차선 변경까지, 화면에서도 보이시겠지만 차선 변경까지 가능한 안전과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driving assistant 2번이 추가가 되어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그리고 반자율주행이 되기 때문에 정말 편리하기도 하지만 이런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험료 할인도 최대 7%까지 받을 수 있는 대형 차량이 필수니까 꼭 챙겨가시면서 구매하시기 바라겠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공조 스위치 버튼이 자리하고 있죠. 위쪽으로는 내비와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 이제 공조 스위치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모든 부분이 다 터치로 되어 있는 터치 패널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바람 방향이라던가 그리고 바람 세기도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열선 통풍 시트가 운전석, 조수석 기본적으로 들어가는데 이 부분도 다 터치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터치식의 패널이 자리하고 있고, 그 양쪽으로는 이제 물리적인 버튼하고 온도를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한 터치 패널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굉장히 고급스럽죠. 이 블랙 high glossy wood와 이 크롬, 이 조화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center fascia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올 뉴 G80 차량에는요 무선 충전 기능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핸드폰만 올려놓으시면 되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버튼들을 자리하고 있고요. 그걸 조절하실 수 있는 DI 셔틀과 기어는 다이얼식 기어를 채택하고 있고요. 오토 홀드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스마트 키는 두 개가 모두 보관이 되어 있는데, 그리고 이 차량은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적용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리모컨 보시면 앞뒤로 차를 뺄 수 있는 그런 버튼이 리모컨에 자리한 올 뉴 G80 차량이고요. 정말 깔끔한 실내를 보여주고 있네요. 아래쪽으로는 ambient mood lamp와 위쪽으로는 블랙 high glossy wood, 그리고 브라운의 이런 트림 마감들이 정말 깔끔한 실내 보여주고 있고, 실내 들어서 가죽 살펴봐도 정말 깔끔하죠. 깔끔한 가죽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 위쪽으로 보시면 블랙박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 하이패스는 이 앞쪽으로 꽂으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정말 깔끔한 실내를 보여주고 있네요. 2022년 2월에 등록했고요. 주행거리 이제 6만 킬로 주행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 그리고 고급스러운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입니다. 이제 앞쪽 좌석은 다 살펴봤고요. 뒤쪽 좌석 넘어가서 뒤쪽 좌석 컨디션하고요. 뒤쪽 좌석 armrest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올 뉴 G80 차량 뒤쪽 좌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역시 블랙 high glossy wood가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요. 그 앞쪽으로는 렉시콘 사운드에서 크롬 스피커가 자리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깔끔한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수동이긴 하지만 뒷좌석 플라이백 커튼 자리하고 있죠. 뒷좌석에 플라이백 커튼의 모습입니다. 옆쪽에서 본 올 뉴 G80 차량의 실내 모습이에요. 역시 브라운색 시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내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를 보여주고 있고, 뒤쪽 좌석 가죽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뒤쪽 좌석 가죽 부분인데 정말 깔끔하죠. 정말 깔끔한 뒤쪽 좌석 가죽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실내 컨디션하고요. 그리고 armrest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올 뉴 G80 차량의 뒤쪽 좌석 실내인데 굉장히 넓은 실내를 보여주고 있죠. 제가 촬영하느라고 앞쪽 좌석을 뒤로 밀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앞쪽 무릎 공간이라던가 그리고 앞쪽도 손을 뻗으면 손끝이 살짝 닿을 만큼의 굉장히 넓고 편안한 뒷좌석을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이제 공조 스위치 버튼이 보이고 있죠. 이 차량은 2열 컴포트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 독립적인 공조 스위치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바람 세기라던가 뭐 바람 방향도 다 조절하실 수 있는 뒷좌석 독립적인 공조 스위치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armrest 부분인데 뒷좌석 열선 시트는 운전석, 조수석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디오를 간략하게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하고 뒷좌석 커튼이죠. 뒷좌석 커튼 버튼이 자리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은요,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옵션 또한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올 뉴 G80. 오늘 준비한 올 뉴 G80 3.5 터보 4륜 구동 차량 외관, 실내 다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올 뉴 G80 차량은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의 올 뉴 G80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그리고 V6 엔진을 가지고 있는 380마력이라는 고마력을 가지고 있는 내구성도 좋고요. 엔진 성능도 좋은 3.5 터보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추가되어 있는 옵션이 정말 많은 차량이죠. 뭐 popular 패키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19인치 휠이라던가 전자 서스펜션 옵션도 추가가 되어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 렉시콘 사운드, 그리고 4륜 구동까지 추가되어 있는 옵션 또한 굉장히 풍부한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연식도 정말 좋습니다. 연식도 22년 2월에 등록했고 66,000km 주행했기 때문에 신차 보증 아주 넉넉히 남아있는 올 뉴 G80 3.5 터보 4륜 구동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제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판매하는 금액 말씀드려야겠죠. 오늘 준비한 올 뉴 G80 3.5 터보 4륜 구동 차량 판매하는 금액은요,
4,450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신차가가 한 7,300만 원 정도 하는 차량입니다. 신차가가 말해주듯이 옵션 또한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브라운색 시트를 가지고 있고, 저희가 또 유리막쇼까지 완료해놨기 때문에 깔끔한 외관, 깔끔한 실내 또한 보유한 올 뉴 G80 3.5 터보 4륜 구동 차량을 경원모터스만의 특별한 금액이죠. 최고의 가성비를 가지고 있는 금액
4,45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매 계획 있으시거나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경원모터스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들, 그리고 촬영해서 업로드한 차량들 두루두루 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